오늘 알아볼 이슈는 음주운전에 관한 내용인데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런데 돼지국밥만 먹었는데 음주단속에 걸렸다는 황당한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돼지국밥만 먹었는데 음주운전에 단속돼서 형사입건됐습니다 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글쓴이에 따르면 남편이 돼지국밥만 먹었는데 혈중 알코올 농도 기준 수치인 영 점 영삼 퍼센트를 간신히 넘는 영 점 영삼구 퍼센트로 음주 단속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A씨 측은 술은 한사코 입에 대지 않았다며 억울함을 호소했는데요. 음주 단속에 걸린 이유에 대해서는 남편이 평소에 알코올에 민감한 체질인데 국밥 가게에서 돼지 잡내를 줄이기 위해서 평소보다 많은 양의 소주를 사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현장에서 경찰에게 항의했지만 경찰은 채혈을 권하면서도 음주 측정기를 더 믿는 행동을 보였다고 합니다. A씨는 이런 식으로 억울하게 음주 단속 걸린 사례가 있냐며 조언을 구했습니다. 이 글은 올라오자마자 반대수가 많이 찍히며 의견이 분분한데요. 네티즌들의 반응은 기계는 거짓말을 안 한다, 뉴스에 제보해라 같은 반응을 남겼습니다. 한 네티즌은 요리에 넣은 술은 얼마나 가열해야 증발돼 사라질까? 라는 제목의 외국 실험 자료를 들고 왔는데요. 자료에 따르면 국물이 있는 요리에 알코올이 첨가된 경우 두 시간 넘게 국을 끓여도 미세한 알코올이 남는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황당하겠지만 국물에 첨가된 알코올 때문에 음주 단속에 걸릴 수도 있다고 하네요. 그럼에도 일부 네티즌들은 음주운전은 절대 안 된다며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고 있습니다. 누가 맞는 말인지는 조사 과정에서 밝혀지겠죠. 그런데 술을 마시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음주 단속에 적발되는 사례가 종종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오면 굉장히 당황스러울 것 같은데요. 음주 단속에 적발될 수 있는 음식들은 뭐가 있을까요? 일단 먼저 이거는 너무 유명하죠. 막걸리의 발효를 이용한 술빵, 향과 색을 위해 럼주를 사용한 슈크림빵, 시원함을 느낄 수 있도록 알코올을 사용한 목캔디 등 제품 제조 시 알코올을 사용한 음식들을 섭취하면 입안에 알코올 성분이 남아있을 수 있어서 음주 측정 기준을 초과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건 저도 놀랐는데요. 배맛 아이스크림은 제조, 보관 중 발효될 수 있는 과일인 배를 사용하기 때문에 자칫 알코올 성분이 생길 수 있어서 먹을 때 이상이 없었더라도 체내 소화 과정에서 발효되어서 성분이 변화될 가능성도 있으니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이 외에도 술을 마시지 않아도 음주 단속에 걸릴 수 있는 사례들과 대처 방법에 대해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제가 분위기를 전환할 겸 제 영상을 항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깜짝 선물 오늘도 드릴 건데요. 그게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게 있죠. 이 뉴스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가 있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이 시작되자마자 총선과 관련된 뉴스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들을 보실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는 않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십삼 년도에 구독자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남들처럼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반드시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마 이런 썸네일의 뉴스를 이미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렇게 뜨거운 이슈가 나왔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뭘까? 초전도체가 돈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재빠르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가 생기면 이슈가 생긴 쪽으로 돈이 당연히 흘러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돈이 되는 사회적 이슈와 뉴스를 챙겨보고 이걸 어떻게 돈으로 만드는지까지 생각을 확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경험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부자들이 하는 사고방식들, 이걸 어떻게 돈으로 연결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당연히 무료고요. 지난번에도 모든 구독자분들께 초전도체 대장주 가능성이 가장 높은 딱 한 종목을 골라서 추천을 드렸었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가격대에서 사야 되는지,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지, 그리고 어떤 사회적 이슈로 돈이 될 수밖에 없는지 다 설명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이 주식이 어떻게 됐냐, 제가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주가가 세 배가 넘는 삼백삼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이슈를 빨리빨리 캐치하실수록 저점에서 가장 싼 가격에 남들보다 빠르게 돈을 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주가 됐건 두 주가 됐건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이슈로 수익을 내는 경험을 해보셔라. 백날 첫날 쳐다보는 것보다 이걸 직접 내 거로 만들어내는 경험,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렸죠. 어찌됐건 이때 당시에 참여하셔서 수익 내신 이천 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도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신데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고요. 현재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이번 총선이죠. 월드컵처럼 사 년에 한 번밖에 없는 이벤트인데 백 일도 채 남지 않았고 누가 출마할 것이며 누가 이길 것이냐, 여당 야당 할 거 없이 다양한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아, 그렇구나. 그런가 보구나. 이게 아니라 사실상 총선은 이미 시작됐고 총선 날짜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관련주들의 수요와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 이게 돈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이십삼 년도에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듯이 나도 이번에는 총선 관련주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제 번호 공개해놨죠. 이건 제 개인 연락처니까 낮이고 밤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공일공 이이칠오 칠이구공 번으로 총선, 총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앞으로 급등 가능성이 가장 높은 총선 관련주 딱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직접 매수해서 수익을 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근데 저는 주식을 해본 적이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받아가셔서 주변 지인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시는 거고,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께 엄마 아버지가 돈은 못 줘도 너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하시면서 알려드려도 굉장히 좋겠죠. 요즘 이렇게 사회적으로 큰 이슈들을 알고 또 이와 관련돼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는 아주 지혜로운 부모님의 면모를 보여줄 수가 있으니까요. 가족 간의 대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건 덤이겠죠. 어찌됐건 무료니까요. 이번에도 꼭 받아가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보면 구강청결제 사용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제품에 따라 다르겠지만 십 퍼센트 내외의 에탄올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구강청결제를 사용한 이후에 음주 측정을 한다면 기준치 이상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액상소화제, 감기약, 피로회복제의 제조 과정에서 비타민과 타우린 등 주성분을 녹이기 위해 알코올을 사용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따라서 제품 섭취 이후 음주 측정을 한다면 단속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과일청은 만들기 간편하고 맛도 있어서 수제로 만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과일청을 만들 때 충분히 당도가 높지 않으면 과일의 발효가 진행되고 이에 알코올이 생겨 과일주로 변질될 수 있는 사실, 따라서 과일청이 과일주가 되어 의도와 달리 술을 마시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겠죠. 가끔 노알콜 맥주나 칵테일을 드시는 분들 있으시죠? 알코올이 없다고 안 나오지 않습니다. 시중에 노알콜 맥주들을 살펴보면 알코올이 없다고 표기되어 있지만 사실 알코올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국내 주세법 중 일 퍼센트 미만의 음료라면 노알콜로 구분되고 있는데요. 알코올이 전혀 없는 무알콜 맥주와 알코올이 일 퍼센트 미만 함유되어 있는 비알코올 맥주 모두 노알콜로 표기되고 있기 때문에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으면 알 수 없습니다. 따라서 주행 전에는 무알콜 맥주를 마시거나 비알코올 맥주는 마시지 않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위와 같이 술을 마시지 않았지만 음주 단속에 걸렸다면 당황스러우실 텐데요. 이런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 물로 입을 헹군 뒤 다시 측정하거나 채혈로 측정하면 정확하게 검사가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상황을 설명하시면 됩니다. 음주운전 시 처벌은 사망사고 같은 경우에는 최고 무기징역, 이 회 이상 적발 시는 징역 최대 오 년, 벌금 최대 이천만 원 부과, 혈중 알코올 농도에 따라 면허 정지 또는 취소가 됩니다. 생각보다 처벌 수위가 좀 약한 것 같은데요. 음주운전은 본인뿐만 아니라 모두의 안전을 위협하는 명백한 범죄 행위이니 절대 하면 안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 그러면 오늘의 한마디를 끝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마디는요.